자, 세 번째 파트는 두 번째 파트를 하는데 안 넘어가고 한쪽 손으로 이렇게 버틴 경우예요. 네. 자, 손으로 뭔가를 버티고 있다라는 뜻은 이제 무게중심이 다리에서 손 쪽까지 분산이 됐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다리는 훨씬 더 가벼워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이제 백 마운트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고 하나, 둘, 자, 잡으려고 하는데 백 스텝, 내가 들어가서 캐치. 똑같아요. 그냥 돌려고 하면 초보자분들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게 땅 짚는 걸 왜 보여드렸냐면 힘을 주는 발이 있고 뻗고 또 벗고 뻗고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보면 이제 상대방이 땅을 짚고 있어요. 네, 다리는 아까보다 가벼워졌습니다. 자, 얘 다리, 이 다리의 오금이 상대방 다리 쪽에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무릎 더 이상 도망가지 못하도록 이제 요 손 놓고 치맞기. 자, 반대쪽 손 오금 받치고 내 몸 뒤로 빠지면서 무릎 똑같이 또 들어가고 이렇게. 자, 양손 당기면서 다리는 차주고 앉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앉게 되면 다리 모양이 지금처럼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후킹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발가락을 뻗어줄 거예요. 이렇게. 네. 그냥 내 다리를 쭉 뻗고 발가락을 바깥으로. 생각보다 유연성이 안 좋은 분들은 되게 불편해요. 그 다음에 seatbelt 그립 잡아주고 하나, 둘 하면 4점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스파이더가드 뻗지 말고 지금은 자, 잡으려고 하는데 백 잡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버텼어요. 이렇게 다리 먼저 못 들어가게 잡기, 잡아주고 백 마운트까지. 자, 가보겠습니다. 1, 2.